좋은 날. 날마다 좋을 수야 있으려고요. 때로는 바람에 놀아나는 먹구름, 억장이 무너지도록 외길을 막아도 설하지요. 마음같이 모두 풀리려고요. 키를 쓰다가 넘어지기도 할 테고 이룰 수는 없는 날도 있고 말고요. 저 먼 곳을 잃고 믿음마저 죽어버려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한 채로 제 손으로 제 몸을 찢기도 하겠지요. 사노라면 상처는 나기 마련. 맑은 비 뿌린 대로 넋은 빛나리니 아프다고 울면은 애간장만 녹을 테고 기어이 일어서면 다시 날은 개일 테지요. 그래도 좋은 날을 마냥 기다리기만 할까 보네요. 모두가 그렇게 되게끔 되어진 걸 사람은 사람의 일만 다 하면 그만이겠지요. 쓰던 달던 바람은 하늘에서 불게 두고 내 살아감이 내게서 아름다우면 좋겠지요. 좋은 날이 개 어디 따로 있으려나? 지그시 웃고 살면 다 좋은 날인 게지요.